오늘은 일요일이니까 맛있는 프렌치 토스트 해줄 건데 일반 프렌치 토스트가 아니고 바나나를 이용한 달달한 프렌치 토스트 할 예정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이기도 하고 맛있는 토스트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바나나를 이용한 바나나 프렌치 토스트 할 거예요.
바나나 한 개 잘 익은 거 준비해 주시고 요만큼은 남겨놓을게요.
그래서 바나나 잘 익은 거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나중에 데코레이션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포크나 매셔기로 많이 으깨주시면 돼요.
요만큼은 남겨놓을게요. 나중에 데코레이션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포크나 매셔기로 바나나를 잘 빻아주세요.
뭐 입자가 조금 있어도 괜찮다 싶으시면 입자 남겨놓으셔도 되고요. 저는 많이 그렇게 으깨지는 않고 입자 조금 있게끔 해서 요만큼 으깨놨습니다.
덩어리 없게. 덩어리 조금 있어도 씹히는 맛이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전 요만큼 이렇게 눌러주었고요.
자, 이렇게 놔두고요. 이제 계란 필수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거는 계란. <clears throat> 계란 하나를 저는 큰 계란, 라지 계란 쓰는데 뭐 다른 계란 써도 미디움이나 이런 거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라지 계란 쓰는데 뭐 미디움 계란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요? 자, 요만큼 해가지고 시나몬 가루 톡톡 해서 맛있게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시나몬 가루 무조건 필요하죠. 시나몬 가루 톡톡 해주고, 이거는 제가 코스트코에서 사온 건데 keto 빵이에요.
빵! 이거는 keto 빵인데 예전에 코스트코에서 샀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빵 3조각 테두리 빼고 크기가 조금해서 3조각인데 뭐 2조각 하셔도 애들 먹을 만큼 준비해주세요.
애기한테 좋을 것 같아서 산 건데 여기 테두리는 좀 아무래도 질기니까는 빼주고 나머지는 이제 조각조각 한 입에 잘 먹기 좋게 잘라주었어요.
이렇게 칼로 먹기 좋게끔 잘 잘라주고요.
요 정도 크기.
요만한 크기 <coughs> 넣어서 계란을 흠뻑 흡수해줄게요. 자, 섞어 섞어. 그 다음에 달궈진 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 잘 뿌려주시고 이제 식빵 다 얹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우면 끝! 엄청 쉽죠? 저도 프렌치 토스트 여러 번 해주는데 아무래도 일반 프렌치 토스트보다는 요 바나나 들어간 달달한 프렌치 토스트를 훨씬 잘 먹는 것 같아요. 바나나를 좋아하기도 하고. 후라이팬에 중약불로 이렇게 놔둔 다음에 밑면이 노릇노릇 잘 익었다 싶으면 뒤집어 주시면 돼요. 너무 강한 불로 하면은 타기 때문에 달달해서 살짝 노랗게 익으면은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맛있게 익어요. 자, <laughs> 총 6개 정도 그릇에 담아주고 아까 그 바나나는 썰어가지고 이쁘게 모양 내서 데코해 줄 거예요. 저는 꽃 모양 냈어요. 꽃 모양으로 이쁘게 요렇게 해가지고 보기도 좋은 게 맛도 좋다고 파슬리 살짝 뿌려서 이렇게 완성! 맛있게 먹어주면 좋겠네요. 이제 뒤에 남은 거는 그릇에 담아놨는데 나중에 서영이가 더 달라 그러면 더 줄 거예요. 서영이 등장! 역시 바나나 킬러라서 바나나 먼저 한 손에 들고 먹기 시작하네요. 그 다음도 바나나 먹게. 오, 이번엔 토스트 한 입, 그 다음에 또 바나나 한 입. <laughs> 방금 일어난 애 치고는 되게 잘 먹죠. 바나나를 엄청 좋아해요. 바나나 들어간 음식은 저렇게 다 잘 좋아해. 옳지.
자, 애기가 맛있게 먹을 동안 저는 주전자에다가 보리차 끓일 예정인데 요거는 한인마트에서 예전에 제가 산 건데 애기용은 아니고 다 그냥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육수 티백에 한 스푼 해가지고 담근 다음에 팔팔 끓여줄 거고요. 이제 2층에 올라가서 서영이 옷 준비할 건데 오늘은 성당 가는 날이라 옷 이쁘게 입혀서 가려고 하는데 추워서 오늘 그냥 후드에 바지 입혀서 이렇게 갈 거예요. 이제는 가방 챙길 건데 미사책 필수, 애기 간식 무조건 필수, 그 다음에 좋아하는 인형, 물 이렇게 챙겨갈 거고 이제 치카치카 하러 갑시다. 서영이가 아침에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이 닦는 시간인데 왠지 모르겠어요. 애기 때부터 이 닦는 걸 그렇게 좋아했었거든요. 일단 가면은 첫 번째로 하는 게 이렇게 화장실 거울에다가 인사하는 거. <laughs> 신기한지 아니면 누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이렇게 인사하고 저렇게 양치 잘 해주고 그 다음에 세수도 잘 해주고 엄청 좋아해요. 자, 깔끔하게 해주고요. 한번 닦고 이제 손 닦아야 돼. 달달한 토스트를 먹었으니 손에 달달한 냄새가 엄청 나더라고요. 그래서 손 깨끗이 한번 씻어주고요. 반대쪽도 열심히 씻어주고 그리고 꼭 마지막은 본인이 화장실 불을 꺼야 돼요. 그치? <laughs> 자, 이제 로션 바를 시간인데 캐나다에서는 이 로션을 많이 쓰더라고요. 보습이 좋다나? 그래서 저도 이거를 쓰고 있습니다. 로션을 발랐으니 옷을 갈아입어야겠죠. 어휴 싫어. 어휴, 애기들은 왜 이렇게 옷 입는 걸 싫어하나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쁘게 발, 옳지. 바지 잘 입고 양말, 발, 옳지. 서영이는 귀엽게도 양말을 제가 들고 있으면 지가 발을 저렇게 딱 올려요. <laughs> 양말 신겨달라고. 잘했으니까 이제 옷 윗도리 입어야지. 윗도리, 옳지. 잘 입고 팔 하고 왼쪽 팔 다 입었다. 자, 이제 세워가지고 밑에 버클 잠겨주고. 아이 예뻐. 머리핀 해야지. 안 하면 다 남잔 줄 알아서 어딜 가든지 보이? 이러더라고요. 아, 속상해. 아무튼 목도리도 하고 추우니까 삐는 엄마 말고 서영이 거. 됐다. 잠바 입자. 아니, 이 잠바가 한국에서는 매진이라던데 사실인가요? 여기는 제가 그때 블랙 프라이데이 때 싸게 주고 샀거든요. 내 친구가 보더니 이거 한국에서는 품절이라고 그러더라고. 됐다. 완료. 이제 신발 신을 차례인데 예전에는 신겨줬는데 어느 순간부터 본인이 저렇게 신겠다고 해요. 짜증도 엄청 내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신게끔 해주는데 어때요? 잘 신었나요? 이제 귀여운 루돌프 인형 들고 출발합시다. 성당은 생각보다 집에서 가까워서 얼마 안 걸려요. 한 5분? 5분이면 차로 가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성당 끝나고 뵐게요.
자, 성당 미사 끝나고 장 보러 왔어요. 오늘 장 볼 게 좀 많아서 여기가 이제 저희 동네에 있는 마트인데 생각보다 물건 되게 많아요. 오늘은 일단 당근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당근 어딨지? 여기 있다. 당근 상태 좋은 거 하나 골라가지고 카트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다진 소고기도 사고, 여기는 이제 애기 코너인데 그냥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종류가 그렇게 많이는 없죠. 생각보다 한국만큼은 없어요. 이거는 이제 오가닉 땅콩버터 서영이 쓰는 거. 그 다음에 오늘 저는 블루베리 잼 사러 왔거든요. 딸기잼을 다 먹어서 이번에는 블루베리 잼 카트에 넣고, 이제 서영이 먹을 푸실리면 사러 왔거든요. 항상 먹던 그 푸실리면 찾아서 카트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부대찌개에 넣을 baked bean 사고, 우유도 샀으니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집에 도착했으니 서영이 먼저 내려주고, 그 다음에 제가 장본 짐 내릴게요. 오늘 장은 뭐 봤냐면 감자튀김할 감자, 그 다음에 스프링 믹스, 샐러드, 그 다음에 바나나, 보쌈할 보쌈 고기, 블루베리, 그 다음에 서영이 파스타, 다진 소고기, 우유 4리터 엄청 크죠? 우유, 그 다음에 baked bean 부대찌개 할 거, 그 다음에 당근, 블루베리 잼, 그 다음에 두부, 그 다음에 무가당 두유, 다이어트에 좋다는 <laughs> 해가지고 오늘 총 85불 정도 썼는데 한 9만원 돈 썼네요. 자, 점심시간이 늦어진 관계로 얼른 바나나부터 서영이 줬어요. 꼭 저렇게 테이블에 가져가서 잘 먹더라고요. 맛있게 먹어. 금방 해줄게. 자, 얼른 양파 20g 준비하고, 이거는 제가 큐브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요. 한국에서 산 보관통인데 큐브 보관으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오늘은 연근, 표고버섯 그리고 소고기로 리조또 만들 거예요. 후라이팬에 올리브오일 살짝 둘러주고 야채 먼저 볶아줄게요. 다 해동시켜 놓은 거 하는 게 편하긴 한데 제가 안 해놓은 관계로 오늘 조금 바쁠 예정입니다. <laughs> 얼른 자, 볶아준 다음에 다진 소고기 넣어서 마저 또 볶아줄게요. 그리고 우유 한 100ml 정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밥은 130g 정도 준비했는데 뭐 100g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서영이가 좀 많이 먹어서 저는 130g. 자, 우유랑 모든 재료가 잘 이렇게 섞였으면은 밥 넣어주고요. 잘 비벼줄게요. 이렇게 많이 눌러붙지 않도록 불을 한 중불 정도 해주시고, 자, 우유랑 다 같이 섞어주고 Laughing Cow 넣어줄게요. 한국은 애기 치즈가 잘 돼 있는데 여기는 그게 없어서 그나마 sodium이 제일 적은 걸로 Laughing Cow 아니면 크림치즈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서영이 밥그릇에 먹을 만큼 잘 덜어주고 파슬리 톡톡 하면 서영이 점심은 이렇게 완료.
이제 제 거 콩나물을 씻은 다음에 콩나물 라면 만들 거예요. 그래서 잘 세척을 해주고요. 이제 냄비에 물을 받은 다음에 자, 나머지 아까 서영이 거 그릇에 담고 남은 거 따로 저장을 좀 해주고요. 신라면 갖고 왔어요. 물이 팔팔 끓으면은 저는 스프와 분말가루를 넣어줄 거고 면도 같이 넣을 거예요. 헉, 벌써 맛있겠다, 그쵸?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조금 넣어주고 파 송송 썰어주고 그 다음에 바로 콩나물도 넣어줄 거예요. 비주얼 어떡할 거야. 자, 어느 정도 익으면은 저는 꼬들면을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꼬들꼬들하게 따뜻하게 먹을 겁니다. 서영이는 맛있는 리조또 먹고 저는 맛있는 라면을. 오늘같이 추운 날은 이렇게 따뜻한 시원한 얼큰한 이 라면이 너무 땡기는 거예요. 너무 추웠거든요. 그래가지고 먹고 서영이도 한 입 먹여주고. 아휴, 테이블에 사방에 다 튀었네. 너무 맛있게 먹느라 닦지도 않고. <laughs> 자, 서영이랑 이렇게 점심 맛있게 먹고 이제 저녁에 준비할게요. 자, 저녁이에요. 저녁에는 보쌈하려고 아까 사온 고기 핏물로 빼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실 가위로 톡톡 잘라주고 이제 손질을 해야 돼요. 이제 비계는 칼로 잘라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이제 수육을 할 건데 보쌈을 서영이 것도 같이 하려고. 근데 서영이는 아무래도 무염이다 보니까 따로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된장을 넣을 거라서. 자, <clears throat> 나름 완벽하진 않지만 살코기 정리를 해서 냄비에다가 넣고요. 얘도 <gasps> 비계 엄청 많죠. 이게 엉덩이살인가 그래요. 그래가지고 비계가 좀 많은 것 같아. 보쌈용 고기가 따로 있는 것 같긴 한데 저는 이게 그나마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고기도 많고 살도 많고. 자, 이제 요거는 애기 거예요. 애기 거 따로 해가지고 조그만한 냄비에 담아줄게요. 됐다. 그 다음에 칼이랑 도마는 또 깨끗하게 씻어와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야채를 손질할 거라 양파 2개 준비해서 1개 반은 큰 냄비에 넣고 작은 거는 서영이 냄비에 넣을 거예요. 칼집을 조금 내줄게요. 그 다음에 파, 뿌리까지 쓰면 좋은데 뿌리가 너무 상해 있어가지고 뿌리는 잘라냈어요. 그 다음에 사과를 이제 잡내를 제거하는데 좋대요. 그래서 서영이는 된장을 못 넣으니까 사과 대신 넣어주고 저희 통에는 된장. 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 시판 된장에 보리 쪄가지고 섞은 다음에 삭혀놓으면 저렇게 맛있는 된장이 되더라고요. 그다음에 통후추도 넣어주고 해가지고 자, 실컷 이제 끓여주면 끝.
보쌈만 먹긴 조금 아쉬우니까 호박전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 거에는 소금 살짝 뿌려주고 여기 나머지 4개는 서영이 거예요. 그 다음에 예전에 쓰고 남은 쌀가루가 있어가지고 나머지 여기 그릇에 있는 거는 서영이 거 먼저 해주고 저희 소금 뿌린 애호박은 봉지에 넣어서 흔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도마 살짝 닦은 다음에 이제 계란 하나 풀어서 서영이 거 먼저 해줄게요. 왜냐하면 소금기가 나중에 후라이팬에 혹시 묻을까봐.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혹시나 해서 <laughs> 서영이 거 4개 먼저 계란물을 흠뻑 묻혀준 다음에 후라이팬이 충분히 달궈지면 그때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후라이팬 불 올려놓고 올리브오일 키친타올로 착착착 해준 다음에 하나씩 올려주고 계란 살짝 더 불 부어주고 맛있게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나머지 계란 하나 더 해서 이번엔 저희 거 붙여줄 거예요. 서영이가 놀아달라 해가지고 컵 안에 간식 하나 넣어줬더니 <laughs> 저러고 기다리고 있어. <laughs> 엄마가 맛있는 거 빨리 해줄게, 서영아. 자, 저는 다시 복귀를 해서 계란물을 풀어준 다음에 봉지 안에 있던 저희 거 짭짤한 애호박전 똑같이 계란물에 묻혀가지고 후라이팬에 달궈줄 건데, 자, 서영이 거 까먹지 않고 뒤집어주고 맛있게 타지 않도록. 잘 익은 것 같아요. 서영이 간식 하나 더 달래서 간식 하나 더 주고, 서영이 애호박전은 완료. 그래서 따로 덜어줄게요. 이거는 이제 저희 먹을 애호박 계란물에 열심히 적셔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줄 거고요. 이거는 이제 내일 아침에 먹을 거예요. 왜냐면 오늘은 보쌈이 있으니까. <laughs> 3개 더 남았네요. 3개 더 계란에 폭신폭신 담가가지고 팬에 노릇노릇 맛있게 구워줄게요. 굽다 보니까 못생기게 구워졌더라고요. 어차피 저희가 먹을 거니까. <laughs> 자, 무슨 계란 피자도 아니고 애호박 피자처럼. 그래서 나름 피자 모양으로 잘라주고 <laughs> 보관통에 담아줄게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내일 아침에 먹는 걸로 됐고, 이제 서영이 계란찜 해줄 건데 파프리카 예전에 쓰던 게 남아있어가지고 얇게 썰어서 안에 같이 넣어주려고요. 색감도 이쁘고 맛도 좋고 는 제 생각. <laughs> 서영이는 파프리카 안 좋아해요. <laughs> 향이 너무 진해서 그런지. 그래서 최대한 얇게 썰어서 있는 듯 없는 듯 해서 계란 해주고, 어쩌보다 보니 오늘은 계란찜에 무슨 애호박 전에 그렇게 되는데 엄마가 미안해. <laughs> 채소 조금 넣어주고 대신 보쌈이 있으니까 괜찮아. 참기름.
살짝 넣어주고, 한국에서 짜온 건데 향이 너무 좋아요. 자, 이거는 이제 전자레인지에 한 1분 30초, 2분 정도 더 데워줄게요. 짜잔! 자, 한 스푼 서영이 식판에 담아주고요. 나머지 남은 거는 식혀서 냉장 보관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관통에 넣어서 잠시 식혀줄게요. 자, 식혀주고 아까 구웠던 애호박 전 서영이 먹기 좋게끔 4등분해서 <clears throat> 넣어주고요. 저는 쌈장파인데 신랑은 새우젓파예요. 그래서 쌈장은 제 거, 신랑은 최애 새우젓에 고춧가루 팡팡 넣고 깨 살짝, 제 거에도 살짝 됐어요. 이건 이제 명이나물 장아찌, 예전에 또 한국에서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쌈의 명이나물이죠. 서영이 거 먼저 다 돼가지고 식판에다가 옮겨주고 짠! 됐어. 이건 저희 거. 빛깔이 다르죠? 아무래도 된장이 들어가서 뒤에 서영이 기다리고 있는 거 봐. <laughs> 엄마가 빨리 해줄게. 미안해. 자, 저희 거 맛있게 잘라가지고 완성! 자, 오늘도 수고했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